가사를 최대한 순화시키느라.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아, 솔직히 말해 얘기할게요. 잘못 꺼내면 좆됐어요, 저는 진짜.
노윤하가 쇼미에서 디스 배틀 상대로 이영지를 만나고
저희 엄마가 이영지 누나를 좋아해요. 근데 이번 쇼미더머니 보고 랩하는 사람인 걸 처음 알았. 근데 여기는 래퍼들이 나오는 데인데.
그렇게 둘의 디스 배틀이 시작되죠.
아, 열심히 준비했어. 너 잘하잖아.
선공권을 가진 이영지는 약간 빡센 스타일로 준비했는데
너넨 차린 게 없어서 먹을 게 없어. 허구원 날 갱갱 but 엄마 용돈 다 썼어. 해야지 나이가 너무 벌어 사임 사임. 나랑 한 디스전이니 유일한 커리어 하이 시켜줄게 내 로드 매니저.
아, 좋아요, 로드 매니저.
노윤하는 재치있고 센스있는 랩으로 맞받아치죠.
밀어전 let's go.
Yo, what's up? 엠씨 영지. 아물로 뮤직뱅크 엠씨 이영지. 난 모르겠어요 누나 직업이 뭔지. 예능인 유튜버 차린 건 쥐뿔도 없지. 네 누나 실력으론 갈 수가 없어. 확실히 개구먼이라 예능은 기가 막혀. 발성 겁나게 큰 것만큼은 인정. 근데 듣기 싫어 퉁퉁이 통. 쇼미 랩은 우승 타이틀은 못 가질걸. 누나가 레원이 형을 못 가진 것처럼. 나 랩을 잘하던 말도 본성까지 붙잖아. 팀 슬레이 불쌍해서 이거 웃자냐. 누나가 지면 너네 중 한 명이 죽잖아. 감사합니다.
상대팀도 인정할 만큼의 무대를 보여주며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빅매치였던 이영지 노윤하의 디스 배틀 결과가 발표되죠.
릴보이 그룹 이름 팀의 노윤하입니다.
얼굴 붉히지 않는 디스라인으로 재치있게 준비한 노윤하가 승리하네요.